오늘 이제 창세기 25장을 끝으로 아브라함의 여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의 죽음이 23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죽음이 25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앞뒤로 사라의 죽음 그 앞에 22장 말미에 리브가의 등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23장과 25장 사이에 이삭의 결혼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를 비롯한 모든 성경은 저자의 어떤 의도대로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좀 이렇게 재밌게 읽기 위해서는 이 구조를 우리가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22장부터 25장까지는 리브가, 사라, 이삭, 아브라함. 그래서 이렇게 교차적으로 한 세대와 그 다음 세대가 이렇게 이어지는 이 구조를 이렇게 결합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25장에 아브라함이 죽는 기사는 뒤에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는 장면 그 뒤에 나와야 됩니다. 연대기적으로 기록하려면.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175세에 죽었고 이삭이 야곱과 에서 이 쌍둥이를 낳은 나이가 60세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야곱이 태어난 후 16년 정도를 더 살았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지금 연대기적인 순서가 아니라 이 주제별로 죽음과 탄생 그리고 다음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배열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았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후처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하갈의 경우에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샤라는 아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두라도 이샤, 하갈도 이샤, 사라도 이샤, 전부 다 아내를 맞았습니다. 창세기 16장 3절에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첩으로 주었다라고 할 때 쓰였던 그 동일한 단어 이샤가 쓰였다는 말씀입니다. 2절에서 4절까지는 이 아브라함과 새로 맞은 아내인 그두라 사이에 낳은 6명의 아들이 나오고 그 이후에 그 아들들로부터 또 이 자손들이 나오는, 그러니까 족보가 나오는 것이죠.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아이들의 그 족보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참 이삭 한 사람을 낳기 위해서, 이삭 한 명을 낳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기다린 그 오랜 시간, 25년이란 세월, 하나 약속의 자녀 하나를 낳기 위해서 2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몇 년 동안 이 아이들을 낳은지는 모르겠지만 이 그두라라는 새로운 아내를 맞아서는 그 6명이 그냥 쑥 나와버렸어요.
하갈도 마찬가지였죠. 하갈도 아내로 맞자마자 이스마엘을 가지게 됩니다. 인생이 참 이런 것 같아요. 야구 같은 걸 보면 어떤 투수는 아웃카운트 하나 잡는데도 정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투수가 교체가 되면 그 투수는 쉽게 쉽게 아웃을 잡는 그런 장면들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참 간절하게 무엇을 원하는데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하갈이라든가 그두라라는 이런 여인들을 통해서는 너무 쉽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참 사는 게 참 쉽지 않구나, <laughs> 녹록치 않구나라는 걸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두라가 나온 6명의 자녀를 통해서 또 다른 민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이 그두라라는 여인을 통해서 낳은 아들들과는 별개로 이삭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는 약속을 우리에게 구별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 25장 1절에서 11절까지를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5절과 6절에서 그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과 그두라의 아들들에게 이 자기의 재산을 상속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앞에 있어서 이삭에게 먼저 자신의 소유 모든 것을 다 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글 번역은 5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모든 소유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은 그냥 콜 하나만 쓰여 있어요. 모두 다 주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뭐 내가 가진 어떤 뭐 부동산, 뭐 어떤 뭐 현금, 가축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이삭에게 자기 자신을 전부 다 주었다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나의 완전한 에어, 나의 완전한 상속자라는 것, 어떤 그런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그두라의 자식들에게는 여기도 준다라는 표현이 쓰고 있어요. 근데 재산을 주었다. 여기서 이제 재산이라고 나와 있지만 선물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삭에게 준 것은 어떤 물질적인 일부가 아니라 아브라함 자신의 모든 것을 그냥 다 넘겨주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그두라를 통해서 낳은 자식들에게는 선물을 주는데 이 선물을 주면서 한 가지 제안을 이제 한 것 같아요. 이삭을 떠나서 6절을 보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떠나가라. 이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라. 그러니까 이삭의 어떤 이 존재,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의 이삭의 존재를 위협하는 어떤 그 물리적 거리를 충분하게 확보한 다음에 자기 생전에, 그런 다음에 이삭의 위치, 이삭의 그 완전한 언약의 계승자로서의 위치를 지금 확고하게 아브라함이 하고 있다는 것이죠.
속된 말이지만 이 그두라의 자식들에게는 약간 이거 먹고 떨어져, 약간 좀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철저하게 이삭을 잠재적인 경쟁자들로부터 떨어뜨림으로써 보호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조치를 6절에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oughs> 그리고 아브라함이 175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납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냐 하면, 물론 아브라함의 생전에 이삭의 아들들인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도 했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가지고 있는 소유한 땅은 아내 사라의 이 매장지를 위해서 구입한 막벨라 굴, 이게 전부죠. 소유한 땅은. 그리고 이삭이 자신의 자손, 자신의 자식으로서는 지금 유일한 혈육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약속을 두 가지 하시잖아요. 땅과 자손의 복. 이 땅과 자녀의 복을 어느 정도 범위로 약속을 하셨냐 하면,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티끌과 같고 저 바다의 모래와 같은 셀 수 없을 정도의 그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고, 또 땅은 눈을 들어서 바라보는 모든 땅, 가나안 일대 모든 땅을 하나님 약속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현실에서 아브라함이 죽는 이 시점에서 남은 것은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 그리고 막벨라 굴의 그 얼마 안 되는 토지, 이게 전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결과물이 아브라함에게 성취되진 않았지만 지금 씨앗이 심어진 상태라는 것, 우리는 그 정도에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지금 읽고 있는 원래 청중들, immediate audience, 처음에 독자들이 누구였을까? 아브라함의 이 이야기를 모세를 통해서 듣고 있는, 얼마 전까지 이집트의 노예로 생활하다가 탈출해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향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자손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들이 지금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독자들이잖아요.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계수하는 장면이 민수기 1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민수기가 영어로 numbers잖아요. 인구들을 이렇게 조사하는 그 넘버라는 어떤 그런 넘버링을 통해서 이제 책 제목을 정했는데, 물론 히브리어 제목은 좀 다릅니다만, 어쨌든 처음에 계수한 인구가 레위인을 제외하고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남자의 숫자만, 20세 이상의 남자의 숫자만 몇 명이냐? 60만 3,550명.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레위인도 포함하고 모든 인구를 다 포함하면 곱하기 4만 해도 200만 명이 넘습니다. 이 이야기를, 모세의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가지겠습니까?
야, 창세기 25장의 이야기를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남은 유일한 자식 이삭, 그리고 아브라함이 소유했던 유일한 땅 막벨라 굴, 그마저도 이삭은 번제로 바치라고 해서 죽을 뻔했던, 그래서 어쩌면 여기 있는 이 200만 명이 넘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예 없어질 위기도 있었던 그 순간에 있는 지금 이 사람들이 25장 이야기를 들을 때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라는 것이죠. 그 이삭을 통해서 야곱이 태어나고 야곱을 통해서 12아들이 태어나고 그 12지파가 지금의 이 많은 200만 명 이상의 엄청난, 마치 바다의 모래와 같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은, 하늘의 별과 같은, 땅의 티끌과 같은 그 많은 자손이 현실로 이루어진 이 상황에서 지금 이야기를 역으로 듣고 있다는 것이죠. 야, 이 약속이 우리까지 이렇게 이어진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역추적해보니 우리의 이야기였구나 라는 것을 이 원래 청중들은 지금 모세의 설교를 들으면서, 모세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회한에 젖었을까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우리 조상들의 어떤 얘기가 아니라 조선시대, 고려시대에 있었던 어떤 해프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지금 우리의 역사까지 이어져 왔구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해 보지 않았을까요? 최근에 읽었던 그 책 중에 그 픽사 스토리텔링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디즈니사의 그 픽사 영화사의 스토리텔러로 일했던 그 매트 룬이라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발췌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토리텔링은 사람의 마음과 행동과 철학을 바꾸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왜 그럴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고 난 다음에 결심을 굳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실제 인물이든 허구 인물이든 어떤 특정 캐릭터가 신뢰할 만한 변화를 보일 때에 관객도 변화한다. 이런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뭐라 그랬냐면은 신경결합, neural coupling이라는 표현을 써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neural coupling이라는 것은 듣는 사람과 이야기하는 사람의 그 뇌 활동이 거울처럼 똑같이 일어난 현상을 말한다는 것이죠. 저는 창세기를 읽으면서 이 원독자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읽고 있는 이 첫 청중들이 아마 이런 neural coupling을 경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영화를 보고 나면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람보 2를 딱 보고 나왔는데 그 영화에 너무 빠져서 neural coupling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나올 때 저는 어린 중학생이었는데 나와서 이렇게 막 몸에 힘을 주고 이렇게 마치 내가 실비스타 스탈론이 된 것처럼 근육질의 몸인 것처럼 이렇게 막 걸어다녔던, 한동안 그렇게 걸어다녔던 기억이 나요. 그 영화 속의 이야기에 푹 빠지다 보니까 그 캐릭터와 나를 동일화시켜버린 거죠. 하루 지나고 나서는 몸에 힘을 좀 뺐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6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 야곱의 12지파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먼 옛날에 우리 조상 얘기가 아닌 지금 우리의 이야기로 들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을 때 모두가 다 그런 동일한 어떤 뇌신경의 어떤 그런 결합을 느낀 건 아닐 것 같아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neural coupling으로 결합시키는 힘이 어디에 있을까? 바로 성경 내러티브의 힘이라는 것이죠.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 이것을 이야기로 우리에게 풀어내는 그 방식에 그 자체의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티끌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 많은 자손의 약속을 실제로 성취하신 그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그 땅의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걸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자손과 땅의 약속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근데 자손의 약속은 지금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졌잖아요. 200만 명의 이 모래와 같은 티끌과 같은 그 많은 자손이 이루어졌잖아요. 남은 건 뭡니까? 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땅을 정복하게 하실 그 약속을 지금 이 이야기를 현재 우리의 이야기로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당연하게 그걸 기대하게 할 거라는 것이죠. 과거에 있던 그 땅과 자손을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자손의 약속은 우리를 통해서 이루셨고 이제 남은 건 약속의 땅이다. 그럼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 우리는 가나안을 향해서 애굽을 탈출해서 가고 있는 중이지만 머지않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약속의 땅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갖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 과연? 땅과 자손의 약속을 볼 수 있는 사람. 민수기 13장을 보면 12지파에서 한 명씩 정탐꾼을 모아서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첩자로 보냅니다. 정탐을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0명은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2명만 긍정적인 평가를 합니다. 그게 2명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나머지 10명은 이 neural coupling의 활동이 없이 그냥 지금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와, 우리 완전 메뚜기 같은데? 와, 어떻게 그 가나안의 거인들이 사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땅을 점령해? 근데 아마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모든 모세의 이야기들을, 모세의 설교들, 모세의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주신 이 땅과 땅의 티끌과 같은 하늘의 별과 같은 이 많은 사람들이 약속을 이루어졌다면 남은 그 땅의 약속도 하나님이 이루시겠구나. 이것을 볼 수 있는 그 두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스라엘의 운명을 맡기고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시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아까 제가 예시한 neural coupling으로 비유한다면 갈렙과 여호수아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과 자신들을 neural coupling으로 이렇게 묶어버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죽은 것 같은 100세의 노인에게 자식을 줄 수 있는 하나님이라면 그 한 사람을 말미암아 지금 60만 3,550명의 자손이 이루어졌다면 그 하나님은 막벨라 굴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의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우리의 소유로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사람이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1장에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말씀을 듣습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모세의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들었을 때 아마 어떤 그냥 내 안에서 생겨난 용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에 기반한 하나님의 약속에 기반한 그 팩트를 가지고 강하고 용기를 가지고 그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삭 한 사람이 지금 60만 명의 사람이 되었다면 막벨라 굴이 가나안 땅 전체로 확장되는 것은 문제도 아닌 것이죠.
지금 창세기 25장의 현실은 이삭 한 사람과 막벨라 굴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원청중은 60만 명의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두고 있는 현장, 그 상황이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지금 우리의 상황과 한 번 더 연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지금 현실과 다시 한번 멀티버스를 통해서 다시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도 아니고 뭐 야곱의 자손도 아닙니다. 우리는 마늘과 파를 먹고 인간이 된 단군의 자손이지만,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시작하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브라함이 혈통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다윗의 자손도 아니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언약의 계승자라는 것을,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의 주역으로 우리를 불러내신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neural coupling으로 우리와 이 이야기들을 묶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의 여정을 동일한 어떤 방식으로 하기를 원하시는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창세기 25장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근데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한 이야기를 쓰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할 수 있냐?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이삭을 통해서 연결시키고, 이삭을 통해서 연결된 그 이야기가 야곱을 통해서 연결시키고, 또 야곱의 12 아들을 통해서 연결되고, 그 연결된 이야기가 다윗 왕조를 통해서 연결되고, 또 그 이야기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되고, 또 지금까지 그 이야기가 흘러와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흘러보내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 아브라함이 죽을 때 마지막 멘트가 뭐냐 하면 25장 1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뭘 주셨고? 복을 주셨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소유를 모든 것을 이삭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그두라의 자식들에게는 자기의 재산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것은 내 소유에 대해서 서로 침범하지 못한 어떤 그런 불가침의 소유가 아니라 이삭에게 뭘 주셨다? 복을 주셨다. 이 복은 내가 독점하는 소유가 아니라 세대를 통해서 흘러가고 그리고 내가 있는 그 공간들을 통해서 공유되어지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삭에게 주신 복, 이삭에게 주었지만 이 복은 아브라함에게도 주었던 그 복이고 이삭에게, 야곱에게, 야곱의 12아들에게 흘러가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너는 복이 될지라, 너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 창세기 1장과 2장에 하셨던 그 창조 명령이 재현되고 다시 또 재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이 지금 우리를 통해서도 다시 하나님은 재현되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을 보면 인상적인 그림이 나옵니다. 에덴 동산에 흐르는 그 강, 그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서 동산을 적시고 네 갈래로 흩어지잖아요. 네 갈래 강처럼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에덴에서 한 곳에서 발원한 그 강이 에덴 전체를 적시는 네 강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그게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방식을 그림으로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분명하죠. 국경과 인종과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복이 에덴에서 시작된 그 복이 지금 우리에게까지도 흘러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죽었고 이삭도 죽었고 야곱도 죽었고 다윗도 죽었고, 그러나 하나님의 복은 계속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대를 흘러서, 그리고 시간과 공간을 흘러서, 국경을 뛰어넘어서. 아브라함의 여행은 끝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창조의 무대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어나가기를 바라신다는 것이죠. 창세기 25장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여행을 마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여행과 동일한 여행, 동일한 맥락의 그 여행을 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는 to be continued, 지금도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